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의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오늘은 사업보고서 읽을 때 주의사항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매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매출에 대해서 어, 사업보고서를 읽을 때, 그 다음에 이론 동영상을 배울 때 산발적으로 많이 살펴봤습니다. 이것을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어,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부분을 중간 점검 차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사업보고서 읽을 때 주의사항들은 제 개인적인 주관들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항상 비판적인 그런 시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 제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할 때 제 개인적인 주관들이 들어가고 또 저, 저도 이제 공부를 계속 해 나가면서 저의 생각이 또 틀려질 수도 있어요. 이제 그 변화의 과정들도 어, 또 한번 살펴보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어, 지금 기록의 차원에서 남겨놓는 거거든요. 도움이 되실 분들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동영상을 먼저 한번 참조를 해보셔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매출 동영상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게 번호를 이, 이 동영상은 어, 어, 넘버를 매기질 않았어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포인트 원 오리엔테이션이죠. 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 재생 목록에 오리엔테이션에 가보시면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포인트 원 있어요. 그 부분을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 동영상 보실 때 이제 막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재생 목록을 보셔요. 재생 목록. 재생 목록에 보시면 카테고리를 네 개로 만들어 놨어요. 그 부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 마이바씨 채널 사용 설명서라는 제가 어, 동영상을 통해서 사용 설명 어, 사용 설명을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동영상을 한번 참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출은 적어도 오 년 이상 매출액의 추이나 방향성을 보십시오. 가급적이면 십 년 정도 보십시오. 십 년, 십 년을 보시고 매출액이 갑자기 증가한 경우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엠앤에이를 하는 경우가 기업 인수를 해서 인수를 하면 어때요? 새로운 기업을 어 뭐야 우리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그 기업에 대한 매출이 합쳐지잖아요. 합쳐지기 때문에 이러, 이때 이제 살펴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회사의 핵심 매출과 그렇죠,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회사를 인수했는지 아니면 우리 회사의 핵심 매출과 전혀 상관이 없는 어떤 문어발식 확장인지, 우리 회사는 제조업체인데 갑자기 건설회사로 인수했어요. 문어발식 확장이죠. 만약 회사의 핵심 매출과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회사를 인수할 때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회사의 핵심 매출과 전혀 상관이 없는 문어발식 확장이면 매출이 증가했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익도 증가하고 했기, 했기 때문에 주가는 긍정적으로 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셔야 돼요. 이런 회사들은.
매출 분석 시 전체 매출이 정체되고 있더라도 여러 사업부 중에 한 사업부의 매출 성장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면 긍정적인 관점에서 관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매출을 분석할 때 사업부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사업부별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 매출총이익, 영업이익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 전체 매출은 어, 합쳐지기 때문에 어떤 회사들은 매출, 어떤 사업부는 매출이 줄어들 수도 있고 어떤 사업부는 매출이 증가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한 사업부가 매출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크다면 긍정적인 관점에서 관찰을 해야 돼요. 아직은 그 사업부가 전체적인 매출 비율이 적어서 전체 매출이 정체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크다면 정체되는 사업부가 어, 경쟁에서 이길 수 때까지, 왜냐하면 경, 정체, 매출이 정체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업부에 속한 업종이 치열하다는 거예요, 경쟁이. 거기서 어떻게 보면 치킨 게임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그럴 경우에 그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 때까지 성장하는 사업부가 성장을 이끈다면 어때요? 버틸 수가 있잖아요. 이런 회사들은 관찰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고정비 성격의 비용이 많은 회사들은 어, 특히 매출이 중요해요. 그래서 매출이 증가되면, 왜냐하면 영업 고정비로 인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어, 매출이 증가되는 비율보다 영업이익 증가되는 비율이 더 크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증가가 더 커져요. 이걸 뭐라고 해요? 고정비로 인한 뭐예요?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고 해요. 영업 레버리지 효과. 고정비로 인한 영업 레버리지 효과. 따라서 사업보고서상 비용의 성격별 분류상에 어떤 그 비용의 성격을 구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 고정비 성격이냐, 변동비 성격이냐. 매출이 증가한다는 것은 점유율이 증가한다는 것이고, 이러한 의미는 어떤 플랫폼 성격의 회사들에게는 무척 중요합니다. 이익률을 포기하고서라도 플랫폼 성격의 회사들은 점유율을 늘려야 살아남기 때문이에요. 닌텐도 회사의 어떤 게임기라든지 게임기를 많이 팔아놓으면 그 게임기 안에 들어간 팩들, 그리고 게임 팩들을 더 팔 수 있잖아요. 질레트의 면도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면도기를 많이 팔아놓으면 면도날을 팔 수가 있잖아요. 신도리코의 복합기, 뭐 네이버 카카오 이런 플랫폼 성격의 회사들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회사들은 매출이 중요하다. 기존 매출에 대한 점유율 확대는 신제품에 대한 고객의 확보, 확보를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점유율이 높은 회사들은 어, 신제품을 출시할 때 기존 고객이 신제품의 고객이 될 확률이 커져요. 기존 제품의 고객이 신제품의 고객이 될 확률이 커져요. 또한 에이에스가 중요한 의료기기 회사들은 점유율이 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점유율이 커질수록 그만큼 뭐예요? 에이에스 서비스 센터, 서비스 조직을 많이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어, 서, 서비스 조직을 많이 세우면 에이에스를 많이 잘 해주자. 의사들에게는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만약 어떤, 어, 기계가 고장이 나서 환자들을 치료를 못한다. 그러면 시, 그만큼 돈을 못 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에이에스가 나쁜 회사는 당연히 다음 매, 어, 뭐야, 제품을 선택할 때 배제가 되겠잖아요. 그래서 에이에스 서비스 조직을 많이 세울 수 있, 있, 있을수록 매출을 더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매출 점유율이 높은 상태에서 어떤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서 어떤 기존의 사람이 하는 일을 기계가 대체한다면 수익성이 더 좋아집니다. 예를 들면 뭐 더 좋은 회계 프로그램 같은 경우 어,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전환하면서 이 프로그램 에이에스가 이제 어때요? 그냥 말 그대로 클라우드 시스템은 그냥 회사에서 더 좋은 그 본사에서 그냥 수정을 하면 수정해서 뿌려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일이 많이 줄어들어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이 더 좋아졌다. 매출이 증가한다는 것은 가동률이 증가하거나 생산 능력이 확충된다는 의미예요. 이것은 뭐예요? 규모의 경제를 이루어서 원가를 낮추는 효과를 일으켜요. 따라서 매출이 증가하여 점유율이 높아진다는 것은 원가 경쟁력이 증가한다는 의미예요. 물론 사업의 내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어때요? 어, 재고가 너무 많이 쌓여서 악성 재고가 쌓여서 악성 재고가 쌓여서 어, 뭐야, 옷 같은 거 있잖아요. 악성 재고가 쌓여서 뭐예요? 떨이로 팔 때는 매출이 증가할 수 있지만 수익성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그렇죠. 그런 떨이 판매 말고 이런 경우 뭐 창고 대방출 해가지고 뭐 떨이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어, 그런 성격의 어떤 매출 증가가 아니라 실제로 매출 증가하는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판매 방식이 달라져서 매출이 증가하는 것은 어떤 기업의 기간 간 비교 가능성이 떨어져요. 즉 백화점이 입점 수수료를 매출 대비 일정 비율로 받는 조건 형식으로 이제 판매 방식으로 갖고 있다가 바, 바뀌었어요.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직접 매입을 해서 파는 방식. 그러니까 뭐냐면 백화점이 있는데 거래처가 뭐예요? 이 입점을 해요. 그렇죠? 어떤 회사가 입점을 해서 어때요? 이 회사가 이제 매출을 일으키면 이 매출 대비 한 뭐 몇 프로, 한 삼십 퍼센트다. 그럼 삼십 퍼센트씩 이 회사는 매출을 인식할 수 있는 거죠. 백화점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아니, 어, 잘 팔리네. 우리 회사가 직접 매입을 해요. 매입을 해 상품을 매입을 해서 파는 거죠. 이렇게 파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때는 매출 대비 일정 부분 수수료만 받았는데 지금 뭐예요? 이 매출 통째로 매출, 상품을 판매하는 게 매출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원가가 되고, 그렇죠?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경우 재고관리 등 비용 등이 발생해 수익성은 떨어질 수 있어요. 전년도와 당년도의 판매 방식이 이렇게 변화가 발생해서 매출이 증가했다면 시장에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단기적인 관점에 접근해야 돼요.
판매 방식이 다른 기업 간에도 비교 가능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기업 간에는 상대 비교 가치법을 사용해서 기업 가치를 판단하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기업 가치를 펴-, 어, 판단할 때 어때요? 어, 비슷한 회사의 어떤 가치를 보고 어, 상대 가치로 평가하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비상장 같은 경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전혀, 전혀 다른 어떤 판매 방식일 때는 비교 가능성이 떨어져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가령 우리나라 백화점과 미국 백화점을 비교해서는 안 돼요. 우리나라 백화점은 뭐예요? 임대 사업자의 성격이 강하고 미국 백화점은 유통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매출 분석할 때 비중이 적더라도 어떤 보조적인 사업부 중에 교육 매출이 발생하면 주의를 기울여야 돼요. 교육 매출은 비록 비중이 적더라도 회사의 다른 제품이나 상품을 추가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하거든요. 교육을 통해 사업을 확장하는 의료기기 회사들이나 어떤 기술 집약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 보통 이제 뭐 오스템 임플란트나 뭐 바텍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보통 뭐 다른 나라 중국 진출할 때 어때요? 교육을 통해서 의사들을 교육을 시키면서 관련된 제품을 팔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확, 교육 뭐야, 사업을 확장할 때. 그리고 더존 같은 경우 회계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회-, 세무사 사무실 직원들을 교육시키면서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래서 어때요? 이런 부분 회사들은 교육 서비스가 중요하고 교육 매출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거래처가 많다는 거예요. 이러한 교육 서비스는 거래처와의 갑을 관계를 희석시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의사들 같은 경우는 거의 의사들이 갑이지만 교육 서비스를 통해서 만약 의사들이 어 이쪽 서비스를 교육을 통해서 배웠다 그러면 어때요? 약간 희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관계가 더 좀 좋아질 수 있잖아요. 갑을 관계에서 또 다른 관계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교육 서비스는 상당히 중요하다. 회사의 원천 기술을 정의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무리 사양산업이라도 원천 기술을 이용해서 다른 업종으로 전환될 수 있는 회사의 능력이 있으면 어, 회사는 능력이 있으면서도 운이 좋은 기업. 우리가 저번에 그 이 부분을 배웠죠. 그 필립 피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해서 이 부분을 능력이 있으면서 운이 좋은 기업 해가지고 다우라는 회사인가요? 어떤 어떤 회사죠? 어떤 회사인가 배웠어요. 그래서 폭, 폭약, 어, 폭약 만드는 회사. 그래서 그 폭약 만드는 기술을 통해서 계속 화학 제품을 만들어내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이제 그 능력이 있, 있으면서 운이 좋은 기업이다. 그래서 원천 기술을 정의하는 게 중요하고, 이 원천 기술을 통해서 다른 제품을 응용을 할 수 있으면 그 회사는 능력이 있으면서도 운이 좋은 기업이다. 그래서 관찰 대상으로 하면서 어, 실제 제품이 잘 팔, 팔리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회사의 원천 기술이 다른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지를 고민해 봐야 되고, 그래서 사업보고서를 읽을 때 신사업 진출 예정인 부분은 심사숙고하면서 읽어야 된다는 거죠.
공모주를 투자해서 수익이 나는 사람이 많다고 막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꾸준히 수익이 많이 난, 난대요. 이 말은 그만큼 공모주를 비싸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라는 거잖아요. 이것은 공모주는 과대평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역으로 우리가 어, 해석을 하면 공모주는 과대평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신규 상장 업체의 경우에는 어때요? 매출을 최대한 끌어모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을 하면 어때요? 어, 대주주의 어때요? 부가 상장 전과 상장 후 완전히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이 대주주 입장에서는 뭐예요? 대주주가 뭐예요? 회계에서 뭐예요? 역사가라고 했잖아요. 역사가. 그쵸? 회계적인 사건은 역사가와 역사적인 사, 사실과 역사과의 상호작용이다. 역사는 그렇다고 했죠. 말 그대로 회계, 회계는 역사라고 했어요. 그럼 대주주와 회계적인 사건 간에는 상호작용의 관계예요. 대주주의 의도가 많이 발, 반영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럼 최대한 어때요? 매출을 끌어모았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끌어모았을 가능성이 커요. 왜? 이때 재무제표를 좋게 만들어야 부가 증가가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업체의 경우 매출 등 실적을 평가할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하고 평가를 하시고, 가급적이면 눈길도 주지 말라. 이미 상장해서 장사 잘하고 있는 회사들도 무수히 많아요. 제가 사업보고서 읽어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많더라고요. 정말로. 그리고 좋은 회사들도 엄청나게 많고, 굳이 검증이 안 되고 뻥튀기 된 신규 상장 회사들에 관심을 둘 이유가 없어요. 좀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 보면. 수주산업의 경우 매출이 가장 적고 경쟁 업체들이 하나둘 문 닫는다는 뉴스가 날 때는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최대 매출이란 뉴스가 넘쳐나고 경쟁 회사들이 설비 투자를 엄청 할 때는 부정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때는 과잉 투자가 많이 돼요. 과잉 투자. 과잉 투자. 네. 이때는 뭐예요? 초과 수요가 발생돼요. 초과 수요. 근데 어때요? 초과 수요가 발생되더라도 설비 투자할 때는 어때요? 바로 할 수 있어요? 없죠. 바로 할 수 없어요. 설비 투자. 그러면 어때요? 기존에 남은 회사들이 어때요? 어, 수익성이 좋아지죠. 왜? 초과 수요가 발생하면 어때요? 제품 가격이 올라가겠죠. 제품 가격이 올라가니까 수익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어, 바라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매출에 대해서 대략적으로나마 한번 어, 테스트하는 관점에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만약 어, 내가 이 부분을 어, 팔십 퍼센트 이상 가슴속에 아주 뭔가 어, 와닿는다. 그러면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동안 아마 꾸준히 지금까지 어, 어, 따라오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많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어, 제가 어제 티비를 보니까 그 공무원 기숙학원이 있더라고요. 공무원 기숙학원.
좀 안타깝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젊은 친구들이 공무원 기숙학원에서 계속 공무원을 위해서 막 너무 열심히 거의 밥 먹는 시간 빼놓고는 공부를 하는데, 아, 이 시간을 만약 제가 한 삼 년 정도 투자 공부를 한다 하면 저는 제 아, 자식이면 투자 공부를 시킬 것 같아요. 공무원 공부 이렇게 하는 거 하느니 투자 공부를 시킬 거예요. 삼 년 정도 빡세게. 어, 그러면 훨씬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래요. 한 삼 년 정도 열심히 좀 공부를 하면 투자는 늦게 해도 되잖아요. 굳이 막 투자를 너무 우리나라 개인 투자는 급해요. 사는 것도 급하고 파는 것도 급하고 투자 시작하는 것도 급하고, 우리가 직장을 얻었을 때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해, 하고 취업 준비를 하고 얻어요. 그리고 어, 수없이 많은 교육 과정을 거치잖아요. 그러면서도 또 학원을 가고 학원에서도 또 어, 취업을 위해서 영어 공부도 하고, 그 정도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그 정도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어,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투자로 인해서 어, 뭐 손실이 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예, 오늘은 이상입니다.